더위 날리는 찬바람 친구, 더위에 지치지 않는 시원한 찬 바람의 세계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름 필수템 휘이스 미니 터보 무선 핸디팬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작고 귀여운 디자인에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그립감, 심지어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해. 바람 세기도 장난 아닌데 백 단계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딱 맞춰 쓸 수 있어. 특히 터보 모드로 돌리면 시원함이 확 느껴져서 여름 외출 시 필수 아이템이라니까. 유에스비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도 너무 좋고 스트랩 덕분에 잃어버릴 걱정은 제로. 안전하고 예쁜 패키지로 선물하기에도 완벽하니 여름 준비는 이 제품 하나면 끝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케이씨링크의 급속 냉각 무선 휴대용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시원해요. 일반 선풍기랑은 비교도 안 돼. 핸즈프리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동 중에도 완전 편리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소음이 거의 없어서 도서관에서도 눈치 안 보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급속 냉각 기능 덕분에 찬바람이 바로 느껴져서 여름철 필수템임. 이 정도 성능이면 가격 대비 완전 만족스러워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소가의 휴대용 손선풍기 냉각 에어컨 선풍기가 그렇게 좋은지 몰랐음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이고 무선으로도 쓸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. 특히 냉각 기능이 있는데 진짜 에어컨 바람처럼 시원하더라고. 무게도 가벼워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. 바람 세기도 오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소음도 적어서 공공장소에서도 부담 없지. 여름철 외출 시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